배우 박정민이 제사십일 회 청룡영화상 남우조연상 수상 후 절친했던 고 박지선을 떠올리며 눈시울을 붉혔다. 구일 오후 인천 영종도 파라다이스 시티에서 제사십일 회 청룡영화상 시상식이 열렸다. 배우 김혜수와 유연석이 사회를 맡았으며 에스비에스와 네이버티비를 통해 생중계됐다. 박정민은 이날 시상식에서 영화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로 남우조연상 트로피를 가져갔다. 그는 우리 영화를 사랑해주고 아껴준 관객들께 감사드린다. 진짜다며 얼떨떨한 기분을 드러냈다. 진짜 예상을 못했다. 이어 같이 영화를 만들었던 모든 감독님들과 스태프들, 이정재 선배님, 황정민 선배님 감사드린다고 말했다. 박정민은 잠시 망설이더니 조심스럽게 말을 이어갔다. 생전 절친했던 박지선을 예상시키는 추모 소감은 모두를 뭉클하게 했다. 박정민은 만약 제가 진심으로 감사의 말을 할 수 있다고 한다면 딱 한 분이 떠올랐다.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를 촬영할 때 항상 제게 괜찮냐고 물어봐준 친구가 있다. 저의 안부를 물어주고 걱정해준 친구가 지난해 하늘나라로 갔다. 제가 아직 그 친구를 보내지 못했다고 말했다. 이어 제가 만약에 상을 탄다면 괜찮냐고 물어봐주지 못한 것에 대해 사과하고 싶었고, 하늘에서 보고 있는 그 누나에게 부끄럽지 않도록 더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연기하겠다고 말하고 싶었다고 진심을 전했다. 제사십일 회 청룡영화상 후보자는 이천십구 년 시월 십일일부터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구일까지 극장에 개봉한 백칠십사 편의 한국영화를 대상으로 한국영화기자협회 회원, 평론가, 영화 제작자 및 배급사, 영화배우 소속의 매니지먼트사 등 이백여 명의 영화 관계자 설문을 거쳐 선정됐다. 당초 지난해 말 시상식 개최 예정이었으나 코로나 십구 여파로 예년보다 늦춰져 열렸다.